네, 안녕하세요. 허벌라이프 코치님들. 자, 우리가 본사에서 이제 미팅을 주관하게 되면 그 미팅에 대한 우리가 티켓을 예매할 수가 있거든요. 그 티켓 구매하는 방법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화면에 보시면 먼저 허벌라이프 바로가기 클릭을 해주셔서 오른쪽 위에 보시면 티켓 예매라고 있습니다. 티켓 예매 클릭. 오른쪽 위에 My Page, 홈 로그인 말고요. My Page 누르시면은 이제 로그인을 하라고 나옵니다. 그래서 로그인 하신 다음에 네, 자기가 갈 미팅 월, 예를 들어 사월달 같은 경우 네, 사월 일일 날 한번 봐볼까요? 네, 사월 일일 날 서울에서 줌콜 nutrition day가 있다고 하네요. 줌콜이기 때문에 금액은 빵원이겠죠? 네, 줌콜 nutrition day 한번 클릭하셔서 네, 여기 오른쪽 밑에 티켓 구매, 뭐 이 회의 내용, 이 미팅 내용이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중간에 행사 상세 보기 누르시면 이 행사에 대해서 쭉 나옵니다. 그럼 이제 그거에 대해서 티켓 구매. 자, 티켓 구매하면 여기 뭐라고 나오죠? 예매는 삼월 이십오일부터, 예, 삼월 이십오일 일곱 시부터, 그러니까 내일 이십오일이죠. 내일부터 일곱 시부터 가능합니다 하면 이제 내일 일곱 시에 딱 오픈을 하니까 그때 예매하시면 되고요. 음, 내일 하는 거 말고 다른 거 한번 해볼까요? 자, 사월 이일 거, 사월 이일 티켓 구매. 아, 이것도 마찬가지 다 내일이네요. 볼까요? 아, 되네요, 이거. 자, 삼월 이십팔일, 사월 달 거 말고요. 삼월 이십팔일 거 한번 봐볼까요? 삼월 이십팔일. 자, 광주 줌콜 토요일 에이치오엠 클릭해서 여기 어떤 행사인가? 아, 요런, 아, 요런 행사구나. 오케이. 그럼 요거 티켓 구매하겠습니다. 티켓 구매 확인. 네, 뭐 장수도 나오고, 근데 보통 지금 줌콜은 다 한 장씩밖에 안 되더라고요. 자, 줌콜 한 장. 원래는 여기에 금액이 나옵니다. 그 금액이 나와서 결제를 하는 건데, 요거는 빵원 줌콜이니까 자기 핸드폰 번호 적고, 밑에 이메일 적고, 이렇게, 그 다음에 구매하기, 구매하기, 정상 결제되었습니다. 확인 누르시고 이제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. 예, 다시 my page 들어가셔서 삼월 이십팔일 날 보시면 지금 구매한 게 내역이 나오죠? 빨간색으로. 자, 눌러볼까요? 그럼 여기 밑에 내가 구매한 행사 확인해서 구매 확인 딱 하면, 아, 내가 몇 장, 어, 프리 티켓 결제, 아, 했구나. 나중에 또 추가적으로 구매할 수 있으면 추가적으로 구매가 있는데 요거는 추가 구매가 안 되죠. 예. 이런 식으로 구매하시면 됩니다. 허벌라이프 하시면서, 자, 모든 미팅 굉장히 중요하죠. 이벤트나 이런 트레이닝 미팅 여러분들 꼭 참석하셔서, 네, 지금 같은 시기 여러분들 잘 이겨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